이 기본 잡기 심리전에 대해서 알려줄게요. 이거 되게 중요해요. 이게 고급 스킬이에요. 고급 스킬. 고급 스킬이라기보다는 고급 좀 뭐라 그래야 되냐, 심리전? 근데 중고수 되면 누구나 다 해요. 내가 이렇게 기본 잡기를 하잖아요. 일단은 첫 번째로 알아야 되는 게 기본 잡기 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푸는 방법. 기본 잡기를 어떻게 푸냐? 그냥 방향 앞뒤 뭐 이런 거 상관없이 앞뒤 앞뒤 뭐 이런 거 방향하면서 버튼 A B C D 아무거나 눌러도 풀려요. 일단은 버튼이 누르면 풀리는 거예요, 기본 잡기가. 그 대신 조건이 하나 있어요. 방향이 앉아있을 땐 안 풀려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이렇게 아래 뒤 누르고는 안 풀린다는 얘기예요. 뒤 아래 누르고는 안 풀려요. 앞 아래 하고도 안 풀려요. 그러니까 하단, 내가 하단을 때리거나 하단을 막고 있으면은 기본 잡기가 안 풀려요. 잡혀요 그냥. 근데 그러니까 이 잡기를 풀 때는 앞으로 하거나 뒤로 하면서 강손, 뭐 강발, 약손, 약발 누르면 무조건 풀려요. 근데 앉아있을 땐 안 풀린다는 얘기예요. 이게 이 시스템이 가져오는 심리전이 뭐냐, 이제 그거를 설명을 해드릴 건데 잘 봐요. 약발을 한번 눌러놓고, 그러니까 약발을 보통 내가 이렇게 계속 심리전을 해요. 계속 이런 식으로 상대가 막든지 말든지 하단 약발을 대시해서 이렇게 떨어요. 아니면 헛점프해서 이렇게 해요. 이게 내 심리예요. 내가 여기를 때리는 척 하면서 내려와서 이걸 해요. 그럼 상대방이 이걸 알면 이제 여기서 막잖아요. 그럼 이때 막을 거 아니에요. 하단을 막을 때 잡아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잡아버리는 거예요. 이게 심리예요. 근데 여기서 또 파생되는 심리가 있어요. 여기서 파생되는 심리가 뭐냐면은, 잘 봐요. 이제 내가 여기서 하단을 때리는 척 하면서 기본 잡기를 깔잖아요. 이렇게 하단 때, 헛점프 하단을 때리는 척 하면서 기본 잡기를 할 때, 얘는 내가 기본 잡기 하는 걸 또 풀려고 이렇게 앞으로 하고 이렇게 뒤로 하고 앞으로 하고 이렇게 막으면서 뭔가 버튼을 누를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때 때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심리전이에요. 이게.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대시하고 대시하고, 그러니까 대시한 다음에 때리고 막았잖아요. 대시하고 근접해서 잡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내가 하단 때리는 척 대시하고 한 대 때려놓고 대시하고 하단 때리는 척 하면서 기본 잡기. 이런 식으로. 근데 또 여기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대시해서 또 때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기본적인 심리전이에요. 이게 기본 잡기 심리가 이거예요. 제가 말하는.
이게 뭔지 아시겠죠? 이 심리전이. 이게 기본 잡기 심리전이 진짜 기본적인 거. 정말 기본적인 거, 이 게임에서. 근데 이거는 진짜 고수들이 많이 해요. 잡기는 꼭 중립을 넣었다 해야 되나요? 중립? 글쎄요. 잠깐만, 그런가? 아니요, 중립 안 넣어도 돼요. 근데 대시하는 상태에서는 기본 잡기가 안 돼요. 기본 잡, 그러니까 대시하, 이게 대시하는 상태에서는 잡기가 안 나가요. 그래서 걸어가면서는 나가거든요. 이렇게 걸어가면서. 달려서는 안 잡아져요. 이게 케이님, 최순실님하고 대전 영상에서 최순, 최준실이, 그러니까 이게 아주 기본적인 심리전인 거예요. 이 하단, 이거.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공격을 들어갈 때 중단을 들어가고 하단을 이어서 때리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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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많이 때리죠. 근데 이걸 해놓고 잡는 거, 이것도 심리전이에요. 하단 막으라고 강요해놓고 하단을 때릴 것처럼 해놓고 잡는 것도 심리전이에요. 근데 이렇게 하다가, 그러니까 여기서 심리전이 여기서 허점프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허점프 하단만 있는 게 아니라 이거, 이거, 이게 delay도 있어요. Delay. 이 delay로 때리는 거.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해놓고 걸어가서 잡기 하는 척 하면서 또 하단 누르는 거. 그러니까 허점프가 그런 부분에서 활용을 좀 잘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허점프를 하는 이유, 그러니까 하는 이유는 이거 중단 막는 타이밍에 약간 타이밍이 이렇게 흘려져요. 타이밍이 좀 흐려. 이게 반박자예요. 중단을 안 들어오면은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걸 더 헷갈리게 하려면은 소점프로 뛰어야 돼. 이렇게 소점프로 들어오면 더 헷갈려. 빠르잖아, 점프가. 근데 이런 심리전을 당하잖아요. 이런 거는 어떻게 상대를 하냐면은, 이 헛점프 같은 경우에는 뭐 이걸 어떻게 막냐 이런 생각하지. 막을 필요 없어요. 기본기 눌러서 끊어요. 이렇게 기본기 눌러서 점프를 잘라야 돼요. 점프를. 어퍼는 좀 리스크가 있거든. delay가 있어가지고. 어퍼 대신 약손이나 앉아 약손이나 서서 약바위 같은 걸 눌러가지고 상대방이 점프를 아예 못하게 끊어버려야 돼요. 그래서 기본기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기를 누르는 연습을 좀 자주 해주셔야 돼요. 헛점프 후 잡을 때 상대 앉아, 앉는 거 보고 잡나요? 아니요. 헛점프하고 나서 잡을 때 상대 앉아있는 걸 보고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고, 예를 들어서 이걸 막았어요. 막아도 나는 손해가 없어요. 이게 얘가 가드를 한다고 해서 내가 안 맞아.
가, 봐봐. 기본 잡기 안 됐잖아. 안 잡히잖아요, 이렇게. 근데 내가 이걸 강발을 때린다고 해서 손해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고 뭐 강손을 해도 손해가 없고, 이거는 무조건 내가 이득인 거예요. 내가 이득인 상황. 그러니까 헛점프하고 잡을 때 상대방이 앉아있는 걸 보고 잡고 이럴 필요가 없어. 그리고 그걸 보고 할 수도 없고, 왜냐면은 워낙에 상황이 좀 빠르기 때문에. 약기본기를 쓰는 이유 중에 제일 중요한 거는 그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상대방이 접근하는 걸 막는 거거든요. 앉아 약손 같은 경우에는 대시하는 거를 확실하게 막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달려오는 상황 있죠. 달려오는 상황에서 약기본 앉아 약손을 누르면은 대시하는 거를 막을 수가 있어요. 무조건. 그러니까 이렇게 막 공방을 하다가 내가 공방을 막 주고받고 있는 상황에서 얘가 점프를 뛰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나도 누르고 있잖아요. 그럼 점프는 여기에 무조건 걸려요. 이 약손에, 서서 약손에 무조건 걸리게 돼 있어요. 그럼 얘는 이거 맞고 뒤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예를 들면 사람 심리라는 게 그렇잖아요. 내가 점프를 뛰어 들어가는데 뛰어 들어가는 상황에서 자꾸 약손에 맞아서 추락을 해. 그러면은 점프를 안 뛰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상대방의 행동들을 제약을 거는 거예요. 내가 상대방이 할 수 있는 그런 행동들을 못하게 함으로써 내가 할 수 있는 게 더 많아지는 거고, 내가 들어갈, 들어갈 수 있는 상황들이 많아지는 거야. 반대로 내가 할 수 있는 거, 예를 들어서 내가 막 내가 제일 좋아하는 플레이가 막 이렇게 기상하면서 지르는 플레이들 있잖아. 이런 걸 좋아하는데 내가 지르는 게 안 통해. 그러면은 둘 중에 하나를 생각하잖아. 아, 지르는 게 안 통하니까 나는 얘를 못 이기겠다. 아, 얘 나보다 너무 잘한다. 하기 싫다. 약간 이런 거잖아요. 아니면 다른 걸 해야지라고 생각하는 거는 중수 이상이에요. 아, 이건 안 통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중수 이상은 되는 거야. 근데 그러니까 하나씩 하나씩 상대방이 좀 하는 루틴이라든지, 그러니까 루틴이라는 게 상대방이 뭐 습관이라든지 뭐 버릇 같은 거를 좀 미리 알아야 돼. 얘 그 쿠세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를 좀 빨리 간파할수록, 그러니까 이 상대를 길게 싸울 때 이길 수 있는 방, 그 상황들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 이야기 좀 내가 어렵게 너무 설명, 너무 어렵게 설명한 것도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서로 이렇게 공방 중일 때는 기본기를 활용을 좀 많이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특히 잡기 캐릭터 상대할 때 기본기를 잘 써줘야지. 잡기 캐릭터는 일단 붙어서 잡아야 되잖아요. 멀리서 이렇게 잡는 경우가 거의 없잖아. 그러니까 안 붙는 방법에 대해서 연구를 해야 돼. 어떻게 하면 내가 얘랑 안 붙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얘랑 안 붙고 내가 잘 싸울 수 있을까? 뭐 큐 같은 경우에 하단 강발도 엄청 좋고, 그러니까 상대방이 점프해서 내려올 때 나는 뒤로 가면서 하단 강발하고 막 이런 것도 좋아요.
뭐 그런 식으로 잡기 캐릭터 상대할 때는 제일 좋은 방법은 일단은 접근을 못하게 하는 방법들인데, 그 접근을 못하는 방법이 뭐가 있나 그런 걸 한번 좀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어떤 기본기를 활용을 해야 되나. 그러니까 기본기 활용이 진짜 말 그대로 기본인 거예요. 그리고 거리 잰다 그러잖아요. 우리 거리 재는 거. 기본기의 최고의 거리는 제가 예전에 제 기본기 그 영상 보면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기본기는 이거예요. 기본기 거리는 지금 제 약발 기준으로 했을 때 이 거리예요. 이 거리. 이게 왜 최고냐면은 얘 못 움직여요. 얘가 버튼만 눌러도 내가 이겨요. 이 상황이면은. 얘가 움직이는 순간 맞는 거예요. 약발에. 얘가 움직이는 순간. 그러니까 이 거리를 좀 알고 있어야 돼요. 이 거리를 좀 재고 있다가 이 거리에서 만약에 내가 앞으로 가서, 이 거리가 왜 최고라고 하냐면은 잘 봐요. 이게 닿는 순간 내가 뒤로 밀린단 말이에요. 그럼 상대방이 움직일 수 있는 공간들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상대방이 움직일 수가 있잖아요. 음, 못, 근데 이 상황 되면은 못 움직인다고. 움직이면은 맞는 거야. 점프 뛰어도 맞고, 뭐 앞으로 걸어와도 맞고, 뭐 기술 나가기 전에 이런 게. 그렇죠, 맞게. 이게 내가 아무것도 못하는 거리거든. 되게 답답해. 그러면은 방법이 이거를 맞고 각캔을 치든지 각캔을 쳐서 구르든지 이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무조건 손해본, 그러니까 손해보는 상황이 생기는 거리예요, 이게. 나는 무조건 이득인 거리. 이거 각캔 쳐도 내가, 얘, 내가, 얘가 각캔 쳐서 내가 맞아도 이득인 거고, 각캔 쳐서 굴러도 이득인 거고, 얘가 움직이다 맞, 맞아도 이득인 거예요, 이거는. 무조건 내가 유리한 거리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안 닿는 거리가 제일 유리해요, 일단은. 닿을랑 말랑하는 거리. 상대방이 움직이면 닿는 거리. 약손 같은 경우에도 자, 한 이 정도 되겠다. 이 정도 거리. 근데 이렇게 약손 같은 경우에는 리치가 짧잖아요. 얘가 하단 약발, 하단 강발이나 하단 약발 같은 거 한번 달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상대방 하단이 안 닿지만 이렇게 먼 리치가 있는 이런 약발 같은 거 눌러주면서 견제를 해줘야 돼. 그리고 쿄 같은 경우에 서서 강발이 좀 좋아요, 이게. 이게 하단, 하단 판정이 없어. 하단 피격 판정이 없어, 얘가. 그러니까 다리는 때려도 안 맞아. 태클 들어가면은 이게 이길 거야, 아마 내가 알기로는. 그래가지고 이거 크리스 상대할 때 은근히 좀 많이 쓰시더라고. 이거 서서 강발. 근데 만약에 구석에 이렇게 몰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게 상황에 따라 달라요. 내가 기가 많고 여유가 있으면은 그냥 각캔을 쳐서 나오는 게 제일 마음 편해요. 근데 보통의 경우 이렇게까지 계속 이러고 있진 않, 않는단 말이에요. 이러다가 내가 아까 말한 거 중단, 아니면 헛점프, 하단, 아니 이렇게 기본 잡기 막 이런 식으로 공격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 들어오는 거를 잘 막고 거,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들어왔어. 이걸 내가 막았어. 그럼 거리가 벌어졌잖아. 이때부터 시작하는 거야. 다시 기본기로. 이때부터 시작이 다시 처음부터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이, 계속 이렇게 하고만 있진 않아, 사람들이. 이렇게 하다가 그냥 이렇게 한 번씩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뭐 이렇게 들어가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들어가든지 막 이런 식으로 들어간단 말이야. 이거 막, 이거 한번 막으면은 거리가 벌어지니까 이 벌어진 거리를 이용해서 내가 점프를 뛰어서 뭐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뭘 해서 들어간다든지 약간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면 돼요. 그러니까 거리 잴 때 좋은 거는 이런 거리를 좀 많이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일단은 상대방이 점프를 많이 한다, 뭐 태클을 많이 한다, 앉아서 강발을 많이 한다, 뭐 이런 거를 내가 맞으면서도 아, 내가 이거에 맞았구나라는 거는 게임을 하면서도 좀 기억을 해야 돼요. 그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이 게임 잘하려면은. 그리고 상대방의 쿠세를 파악을 하는 게 왜 중요하냐면은 이 상대방의 습관들을 빨리 파악해야 돼요. 근데 저는 그렇게까지 빨리 파악을 못해요. 아직 수준이 안 돼, 그 정도에. 상대방이 점프 뛸 것 같으면은 뭐 그러니까 점프 뛸 수 있는 기본기를 미리 깔아놔라. 그리고 내가 한 대 맞고 얘가 점프를 또 뛰어들어와. 이거를 무작정 맞고만 있지 마.